암호화폐 세계의 부상은 단순한 기술적, 금융적 현상이 아니라 대담하고 비전 있는 투자로 상당한 재산을 축적한 백만장자들을 양성하는 인큐베이터 역할을 했습니다. 이 특별한 그룹은 단순히 자산이 증가한 것에 그치지 않고 블록체인 기술과 디지털 금융의 발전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인물 중 하나는 이더리움의 공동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그는 단순히 백만장자가 된 것뿐만 아니라 현재 대부분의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스마트 계약 개발에 대한 영향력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비전과 암호화폐에 대한 초기 참여는 그를 이 분야의 핵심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또 다른 저명한 인물은 리플랩스의 공동 창립자인 크리스 라르센입니다. 그는 은행 간의 국제거래를 혁신하려는 암호화폐 XRP를 만들었습니다. 리플이 법적 도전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라르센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암호화폐 통합에 대한 논의에서 중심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창펑 자오, 즉 CZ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의 창립자입니다. 그가 복잡한 규제 환경 속에서 바이낸스를 이끌어가는 능력과 암호화폐 거래를 넘어 플랫폼의 서비스를 확장하는 능력 덕분에 그는 암호화폐 백만장자 목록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암호화폐 공간에서 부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증인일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채택을 향한 더 넓은 변화의 촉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혁신과 리더십을 통해 암호화폐는 단순한 투자 기회를 넘어 글로벌 경제 교환을 재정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재미있지, 그렇지. 이 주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tokenlabs.network에 들어가서 너만의 토큰이나 밈코인을 만들어봐. 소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